자. 이거 얘기해줄게. 자, 내가 조립을 많이 해봤잖아. 어떤 느낌인지 얘기해줄게. 이거 궁금하지? 자, 케이스 회사 나열합시다. 자, NZXT, 커세어, 그리고 프랙탈 디자인, EVGA, 또 뭐 있어? 비콰이엇, 안 해봤어 이거. 또 쿨러 마스터, 3R, 브라보텍, 앱코, 펜텍스. 잘만은 제가 모르겠어요. 리아니, 콕스는 앱코입니다. 아, 데이븐. 또 마이크로닉스, 커세어 있어요. 더멀테이크, 쿠거, 쿠거. 또 사마는 실버스톤. 사마는 뺄게요. 사마는 이제 물건이 별로 없어 지금. 대양 케이스. 잘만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비콰이엇 지울게요. 저는 비콰이엇 모르겠어요. 안 해봤어요. 아이구주 대양 케이스 있습니다. GMC는 이제 안 나오잖아 물건. 레이저 기가하겠습니다. 내부 승리 있네. 아, 내부 승리가 있네요. 또 디쿨은 케이스 안 케이스, 예, 디쿨 없어요. 레이저는 지들이 케이스 안 만들어요. 에너맥스 케이스 모르겠습니다. 티천 3R시스, 안텍. MSI 케이스 안 만들어요. 로즈윌 여기 없어. FSP 케이스 만듭니까? 콕스 앱코입니다. 콕스. 오르비스는 최근에 나왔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기가바이트 있다. 기가바이트. 오르비스는 최근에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안 해봤어요. 아직 할만한 걸 못 찾았어요. 콕스 앱코입니다. 콕스. 또 없지? 더 있냐? 프랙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해보자. 투렉스는 안 해봤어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 다 했어. 자, 여기부터 합시다. 얘. 자, 얘부터 할게요. 얘는 있잖아요. 디자이너의 철학이라는 게 보여요, 진짜로. 자, 여기다 달아볼게요. 근데 이 철학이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그런 게 적혀 있어요. 이 케이스의 설명에는 뭐 선정리가 굉장히 쉬운 것처럼 돼 있거든. 선정리 개 씨발 같아 진짜로. 선정리 진짜 좆같습니다 진짜. 지들이 뭐 선정리가 존나 편하게 돼 있는 것처럼 광고를 하고 있거든. 처음 하는 사람이 이걸 해보잖아요. 진짜 욕이 육두 문자 계속 나와요. 예. 미친 새끼들이 만든 것 같아요. 좆같습니다. 예. 개 좁고요. 개 좁고 생각 존나 많이 해야 돼요. 다음 커세어 봅시다. 예. 자, 요 회사, 예, 요 회사. 딸쟁이들의 로망 커세어. 예. 요 회사는 있죠. 자, 존나 비싸고요. 그리고 존나 좁아요. 그리고 난이도 좆같습니다. 예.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 회사 건 있잖아. 편의성은 그냥 없어 그냥. 예. 편의성 아무것도 없어 이 회사 거. 예. 이 회사 거는 그냥 편의성이란 건 없어 그냥.
아, 편의성 좋은 거 있다. 예. 이거 좋아요. 이거 공기 좋아. 공기 좋습니다. 공기 좋아. 공기 둘 다 존나 개빡세요. 공기만 좋아. 공기 좋습니다. 예. 마감 재질 좋아요. 예. 커세어 괜찮습니다. 공기만 좋아요. 쿨링 성능 좋아요. 예. 아이, 쿨링 성능보다 근데 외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예, 딸쟁이 이거 딸쟁이. 자, 그리고 자, 프랙탈 디자인. 좀 전에 했던 거죠. 자, 얘는 있잖아요. 존나 한결같아요. 예. 한결같이 좆 같습니다. 예. 자, 한결같이 좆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 존나 개 좁아. 개 좁고, 모든 케이스가 다 똑같아. 모든 케이스의 모든 디자인이 다 똑같아. 존나 유감스럽게도. 그리고 요거 있잖아. 설명이 존나 부족해서 존나 이게 그 뭐 나중에 케이스를 해체하고 있어요. 어느 순간이 되면. 어쨌든 한결같이 좆 같습니다. 한결같이 개 좁아. 해체. 케이스를 분해하는 사람이 돼 있어. 어느 순간. 자, 그리고 요거 자, 요 다음 요거 하자. 에브가. 자, 얘네는 있잖아. 자, 얘네는 있죠. 뭔 생각이 드냐면요. 돈을 케이스에다 발라요.
29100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백백전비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얘네 건 있잖아요. 비싼 케이스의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요. 돈을 존나 많이 바르는 것 같아. 근데 아 씨발 뭐야, 별로야. 아니 그니까 이 회사는 있잖아요. 케이스가 비싼 편이긴 하지만 케이스에 돈을 많이 썼다는 티가 나요. 돈을 많이 썼다는 티가 나. 돈을 많이 썼다는 티가 나는데 바로 케이스가 효과가 떨어져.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회사는 자, 노트북도 그렇고 케이스도 그렇고 보드도 그렇고 그래픽카드도 그렇고 존나 돈을 많이 쓰는 것 같아. 딱 봐도 퀄리티 자체가 달라요. 애초에 신경을 쓴 티가 존나 많이 나거든. 근데 대부분의 제품이 있잖아. 그 돈을 쓴 만큼의 느낌이 아니야. 아무리 봐도 비효율적이야. 비효율적의 대명사 EVGA. 비효율적이야. 비효율적 진짜로. 이 회사는 있잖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이 회사.
트위치도 만땅 채우자. 그럼 프랙탈은 제가 하지 않고 프레할 누군가에게 맡기면 되는 거군요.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에브아는 그래픽카드 괜찮아요. 자, 냉각장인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헤세. 어세. 예, 갑자기 헤르만 헤세가 생각나서. 예. 자, 이 회사 건 조립하면서 제가 느낀 거예요. 예. <laughs> 소음, 문펜2가 소음이 적은 편은 아니에요. 자, 문제가 있어요. 자, 보세요. 냉각장인 이름 보잖아. 쿨러 마스터잖아. 쿨러 마스터. 마스터라는 건 최고란 얘기잖아. 장인이란 얘기잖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 회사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진짜 최고여야 돼. 최고. 최고여야 된다고. 근데 있잖아요. 최고입니까 과연 이 회사가? 팬 교체 잘해줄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욕을 먹는 거야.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체험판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욕을 안 먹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있잖아. 나보고 내 자신 보고 스스로 나 컴퓨터 장인이다. 근데 그럼 어떤 사람이 나한테 질문을 해. 씨, 왜 그것도 모르세요? 좆되는 거야, 씨발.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 쿨러 마스터 이 얘네 이름이 있잖아. 존나 거만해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커세어가 부러운 것 같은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내가 조립하면서. 이거는 제가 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 볼게요. 여기는 이 회사가 그러니까 들어는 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왜냐면 L530에서 문펜2로 바꿔줬잖아. 그 얘기는 바꿔줄 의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까지 280mm 수냉 왜 자꾸 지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회사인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일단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난 이 회사 존나 꽉 막힌 회사인 줄 알았어. 예. 자, 여기는 별로 욕할 게 없어요. 여기는 욕할 게 없어요. 브라보텍은 솔직히 말해서 욕할 게 없어요. 가성비를 생각하면 욕할 게 없어요. 이번에 RX770 새로운 스텔스도 해봤는데 다양한 시도를 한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았어요. 하여튼 그 브라보텍이 지들이 설계를 하는지 수입만 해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색깔 자체가 확실히 그 유저 친화적이에요. 브라보텍 같은 경우. 이 회사는 제가 깔 게 없습니다. 자, 여기는 있잖아요. 편의성은 됐어요. 자, 이런 얘기를 꼭 해야 돼요. 이 회사 이런 얘기 안 하고 못 넘어가요. 예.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여기. 자, 이 회사 거 컨셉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시점에 맞지 않은 것 같아요. 편의성은 좋아. 근데 나는 좀 이 회사 디자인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좀 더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좀 이 회사 진짜 씨발 너무 사골 느낌이야. 아, 이게 그러니까 이 회사가 아니 계속 있잖아, 재탕하는 느낌이에요. 내가 이 회사 거 좀 해봤는데 아 씨발 다 똑같아. 아, 프랙탈 디자인이 더 나은 것 같아.
이정재님 구독 감사합니다.
좆 같아도 펜텍스가 아니라 프랙탈 디자인을 골라야 될 것 같아 진짜로. 펜텍스는 진짜 좀 설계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 14골 느낌이야 진짜로. 아, 물론 이 회사도 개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특히 예를 들어서 뭐 N2 프리모 같은 케이스나 아니면 펜텍스 N2 프로 같은 그런 케이스들은 이제 바꿀 때가 됐어 진짜로. 아, 14나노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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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느낌이야. 아, 그만 좀 해라 좀 진짜 이 회사는.
자, 요 회사는 저는 요거 이상 끝입니다. 존나 비싸. 저는 이 회사는 깔까 천지예요, 진짜로. 깔까 천지인데 그냥 요 용도로만 사용하겠습니다. 나는 이 회사 거 솔직히 이제 아예 언급하고 싶지도 않아. 그리고 얘는 데이븐이죠. 자, 이 회사한테 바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근데 제가 봤을 때 마이크로닉스는 그 케이스가 있죠. 기본팬 구려요. 존나 구려요. 예, 존나 구려요, 솔직히. 예. 마이크로닉스는 요즘 있잖아요. 케이스를 제가 보면요, 하다 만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나온 거는 안 해봤는데 한 석 달 전에 해봤던 것 같아요. 만들다가 만 느낌이었어요, 좀. 강판 두께는 좋아. 강판 두께는 좋아. 기본은 잘 지키는 회사인데 투박하고 기본만 잘 지키는 걸로 안 돼. 지금은 편의성까지 따라와줘야 된다고. 편의성까지 따라줘야 되는데 이 마이크로닉스는 아직까지 지금 갈 길이 멀어요, 진짜로. 자, 요 회사. 자, 이 정도로 될 것 같아요. 네, 써멀테이크. 리안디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요즘은. 근데 존나 커. 크기가 존나 커, 얘는. 존나 커. 자, 그리고 후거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퇴보 중에 퇴보. <laughs> 요번 케이스는 아예 냉각을 할 그게 안 돼 있던데. 예. 이 실버스톤은 케이스 기본은 되게 좋은데, 예를 들어서 프리메라 같은 케이스 되게 좋아요. 근데 프리메라 같은 케이스는 아마 판매량이 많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광고를 잘해야 되는데 광고를 잘 못해. 그리고 스펙 시트를 보면 스펙 시트 표현이 존망이에요, 진짜로. 그걸 보고서 나는 상단 수냉이 처음에 되는 줄 알고 골랐어. 상단 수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실버스톤 같은 경우는 아, 좀 생각이 없는 것 같아. 그 요번에 새로운 케이스가 하나 나왔잖아요. 그 케이스가 전 거보다 더 안 좋대요. 예. 그 해외 유튜브 벤치마크를 봤는데 더 안 좋대. 그래서 거기 스티브 벌크라는 사람이 그랬거든. 그때 그랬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실버스톤한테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니들 케이스를 평가하는 그게 아니라고. 여기는 광고하는 데가 아니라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는 자기들 케이스를 광고를 해주는 데가 아니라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존나 까던데? 존나 까더라고. 그 스티브 벌크라는 사람이 리뷰한 걸 봤어요. 존나 까더라고. 그러니까 실버스톤 같은 경우는 지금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좀 뭔가 좀 잘해야 돼 진짜로. 여기는 지금 좀 점점 더 잘못돼가는 느낌이에요 보니까. 자, 여기 잠깐만요. 자, 대한 케이스. 자, 여기는 자, 케이스 편의성 좋아요. 아, 물론 대한 케이스는 쿨러마스터 것도 수입을 하고 있지만 그건 쿨러마스터라는 브랜드가 따로 있으니까 그 대한 케이스는 진짜로 그냥 입문용이야. 입문용. 내가 봤을 때 입문용. 저도 대한 케이스로 입문했습니다. 대한 케이스는 입문용이에요. 입문용. 그러니까 이대로 이걸로 만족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회사가. 그러니까 디자인에 굉장히 치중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마감이나 이런 걸로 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싸. 그러니까 그냥 외관으로 밀어붙이는 것 같아요. AS는 좋아요. AS 좋아요. 외관으로 밀어붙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대한 케이스에는 기대하고 있는 바가 아예 없습니다. 자, 아이구주. 얘네 뭐냐 근데. 아, 얘네는 조립할 때 존나 불편해. <laughs> 저는 아이구주를 보는 시선이 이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자, 이닌. 아, 얘네도 있죠. 철학이 느껴지. 존스몬 케이스를 안 만들어요. <laughs> 지지대 넘버원.
이즈 밑줄 KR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닌 리아니. 아, 그래, 자, 깔끔하게 할게요. <laughs> 잘만 안 써봤습니다. 됐죠. 아. 한 줄로 끝냈다. 아, 존나 깔끔하다. 인정. 네, 인정. 네. <laughs> 자, 331 괜찮아요. C920이요. 자, 디쿨 같은 경우는, 자, 케이스를 저는 쿼드 스텔라 하나만 해봤어요. 근데 디쿨 케이스 한번 쳐보세요. 요 회사 케이스는요, 케이스를 장식으로 보는 것 같아요. 진짜로 케이스를 위에다 놓는 걸로 보는 것 같아. 그냥 와, 이런 케이스도 있구나, 이런 느낌? 리안리의 요트 같은 느낌이에요. 알겠죠? 리안리의 요트 같은 느낌. 요트 괜찮습니다. 케이스를 사서 전시해라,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요트, 요트. 리안리의 요트 같은 느낌입니다. 무슨 느낌인지 바로 오시죠 지금. 예. 안 오면 비정상이야. 예, 요트 같은 느낌이에요. 나는 안텍 거는 P8밖에 안 해봤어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케이스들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자, 이거. 자, 일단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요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안텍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인상을 받냐면요, 요즘 계속 RGB랑 아크릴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잖아요, 안텍이. 예. 안텍이 요즘 그런 거를 계속 열을 올리고 있잖아요. 아, P111 전면 흡입구 탈부착 해가지고 거기 메쉬도 있습니까 혹시? 나는 P110은 안 해봤어요. 근데 요즘 안텍 보면은 다른 회사가 부러운 것 같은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아크릴이랑 이런 데 너무 열을 올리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다른 회사들이 돈을 거기서 버는 게 되게 부러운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마치 그거는 냉각장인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안텍이 근데 원래 이런 회사가 아닐 거야 아마. 그러니까 남의 부러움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예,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는 일단 안텍을 쓸 생각이 없어. 나 안텍 존나 싫어해. 안텍 P8 하다가 엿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부터 안텍 존나 싫어해요. 나는 안텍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하기가 힘들 거야 아마. 예. 자, 요 회사 최근에 나오는 회사인데, 저 요 회사 모르겠습니다. 예, 조립 안 해봤기 때문에. 예, 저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케이스가 없어요, 무엇보다. 예. 저가 써본 스타일이 아니에요. 예. 저는 요 회사 거 모르겠어요, 솔직히. 비콰이엇은 제가 안 해봤습니다. 예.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이거. 이거. 자, 이거 있죠? 한마디로 정의하겠습니다. 딱 끝이야, 이거는. 자, 끝났다. 아.
이돌드님 구독 감사합니다.
끝났다. 아, 진짜 끝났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케이스를 조립하면서 느낀 것들 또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얘기를 해봤어요. 굉장히 재밌는 주제예요. 재밌는 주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뭐 사실 팩트가 될 수는 없습니다. 팩트가 될 수는 없지만 아마 제가 하는 얘기들을 참고만 해도 이 회사를 걸 조립할 때 어떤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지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뭐 그냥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저번에 케이스 편에서 제가 조립을 안 해본 상태에서 얘기한 것들도 좀 상당히 있었고요. 그리고 그 회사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디자인 하다가 갑자기 했잖아, 그지? 그러면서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취향이 취향, 전적으로 취향이, 케이스를 바라보는 시각은 전적으로 취향이에요. 근데 뭐 저는 그 컴퓨터를 조립할 때 좀 많이 보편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립을 하시게 되면 저와 같은 비슷한 감정을 느끼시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컴퓨터를 조립할 때 이제 이런 이제 앞으로 많은 케이스들을 만나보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케이스가 이런 것들을 상대방이 느낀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런 것들을 느낀다라는 거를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케이스를 고를 때, 예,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기가바이트 케이스는 제가 봤을 때 진짜 기가바이트 좋아하는 사람들용이에요. 그러니까 딸쟁이가 딱 끝이야 진짜. 이 케이스에 대해서는 언급할 필요가 아예 없는 게, 기가바이트 쿨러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봤을 때 존망이거든. 근데 기가바이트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잖아. 기가바이트라는 걸 하나만으로 사잖아. 그럼 기가바이트로 도배를 해야지. 그럼 끝난 거 아니야? 기가바이트라는 거 하나만으로 끝이야 그냥. 네. 기가바이트라는 거 하나만으로 끝이라고. 그게 진짜 끝인 거예요. 진짜로 끝인 거예요 그거는. 왜냐면 기가바이트 환장한 사람들이 사는 케이스거든.
마음에 드는 케이스 찾다가 열받아서 내가 만든 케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아, 요즘 진짜 정말 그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원하는 거는 280mm와 420mm가 동시에 지원이 되는 케이스예요. 전면이 그리고 140mm로 도배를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건 있죠. 제가 쉽게 얘기할게요. 자, 여기 이게 콕스 가이아라는 케이스예요. 앱코 거죠, 그죠? 콕스 가이아인데, 자, 봐봐. 자, 이게 전면이거든? 나 여기 글라스 없는 거 보이죠, 지금? 글라스가 없어. 글라스가 없어. 자, 뭔 소리인지 압니까? 요거 메쉬 버전 출시해달라고. 끝이야, 그게. 요거 메쉬 버전 출시해달라고. 그게 끝이야. 요거 메쉬 버전 출시하면 나는 요거만 써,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요 케이스는 장점이 360mm 수냉이 되고요, 280mm 수냉이 되고요, 모든 팬을 다 140mm로 달 수 있어요. 파워 룸이 존나 넓고요. 예. 단점이라는 거는 전면 글라스가 끝이에요. 끝이야 진짜로. 여기다 망사해도 존나 이뻐. 다 망사 좋아하잖아. 다 우리 여기 망사 안 좋아하는 사람 빨리 나와. 앱코의 가이아, 아니, 콕스의 가이아, 콕스의 가이아. 자, 아직 제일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케이스를 못 만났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